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점심을 드시고는 누우셨다가 그냥 그렇게 가셨어요. 제가 만났던 어느 유족이 제게 처음 한 말입니다. 그날의 충격은 가족 누구에게도 준비되지 않은 이별이었습니다. 저는 22해째 장례지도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처럼 누군가의 마지막을 정리하는 일을 하다 보면 가족들이 당황한 얼굴로 절 찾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죠? 장례는 어디서 치르죠? 어머니 뜻이 뭐였을까요? 그 물음들 앞에서 저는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유언장이 있었다면 이 혼란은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사람들은 유언장을 돈 많은 사람만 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오해입니다. 유언장은 재산을 정리하는 글이 아니라 남겨진 가족을 지켜주는 마음의 편지입니다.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가족들이 갈등하지 않도록, 사랑하는 사람의 뜻을 놓치지 않도록 한 장의 유언장은 남겨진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은 장례 현장에서 제가 직접 목격했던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왜 지금 유언장을 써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쓰면 되는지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로 하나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22해째 장례지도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가족의 이별을 돕는 일을 합니다. 유족과 함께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사람이 떠난 뒤 남겨진 이들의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봐 왔습니다. 그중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은 고인의 뜻이 없어서 가족들이 서로 오해하고 결국 다투는 장면들입니다. 아버지는 그걸 원하지 않으셨을 거야. 왜 당신이 결정해? 그런 말이 오가며 원래 좋았던 가족 사이가 멀어지는 걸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합니다. 유언장이 있었다면 이 가족도 조금은 덜 힘들었을 텐데. 그래서 저는 오늘 왜 유언장을 꼭 써야 하는지를 전문가이자 생활 현장의 목소리로 하나씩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혹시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따뜻한 응원의 표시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 남은 가족이 가장 힘들어집니다. 장례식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물어볼 걸 그랬어요. 어머니가 어떤 장례를 원하셨는지 저희도 몰라요. 저는 장례지도사로 일하며 이런 장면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유족은 슬픔보다 먼저 혼란에 빠집니다. 누가 중심이 돼야 할지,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장례 방식은 어떻게 해야 고인의 뜻에 맞는 건지, 가족들은 조용히 상의하다가 결국 서로의 말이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그건 아버지가 싫어하셨잖아. 왜 당신이 앞장서서 결정해? 감정이 격해지고 목소리가 올라갑니다. 그렇게 장례는 슬픔의 자리가 아니라 갈등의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은 단 한 장의 유언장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유언장은 단지 유산 분배가 목적이 아닙니다. 떠난 뒤 가족이 덜 다투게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정리해두는 가장 간단한 사전 안내서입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일이 있습니다. 칠순 즈음의 한 어르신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자녀들은 슬픔 속에서도 병원은 어디로 보내야 하지? 어머니는 어떻게 모실 건가요? 빈소는 며칠 잡아야 하나요? 수많은 질문을 저에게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정작 누구도 고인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장례 첫날은 조용했지만 이튿날부터 형제끼리 충돌이 시작됐습니다. 아버지는 불교 싫어하셨어. 장례를 그렇게 간단하게 치르라고 하신 적 없어. 결국 가족회의는 싸움으로 끝났고 그 일 이후로 큰형과 둘째는 연락을 끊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특별한 경우일까요? 아닙니다. 지금도 수많은 가정에서 비슷한 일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재산이 많고 적음을 떠나 장례 방식 하나, 유품 정리 하나, 병원비 처리 하나에도 의견이 엇갈리면 관계는 쉽게 틀어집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단 한 장의 유언장이 정리해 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내 장례는 조용하게 가족끼리만 치르고 빈소는 이틀만 운영하되 다투지 말고 서로 존중해 주길 바란다. 장례는 큰딸이 정리하고 통장은 형제들이 함께 나눠라. 이렇게 적힌 유언장 하나면 남겨진 가족은 길을 잃지 않습니다. 누군가 정리해 주길 바라는 마음 대신 내가 직접 남기는 것이 가장 확실한 마지막 배려가 됩니다. 장례식장에서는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하자. 그 뜻을 남겨주는 것. 그게 유언장의 가장 큰 힘입니다. 재산이 없어도 유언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는 남겨줄 게 없는데 유언장을 왜 써? 장례 현장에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엔 나는 가진 게 없으니 쓸 것도 없다고 아예 유언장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유언장은 돈보다 마음을 남기는 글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남기고 싶은 건 돈도 집도 물건도 아닙니다. 사실은 평생 말하지 못했던 고마움과 끝내 꺼내지 못한 미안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사랑입니다. 그런 마음은 현금보다 더 오래 남고 집보다 더 깊이 기억에 남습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83세 한 어르신이 돌아가신 뒤 작은 노트 한 권이 발견됐습니다. 겉으로는 그냥 낡은 메모장 같았지만 그 안에는 오랫동안 써온 짧은 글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겨울 새벽에 여의를 이불에 싸서 시장에 데려가던 날, 내 마음이 참 아팠다. 아버지 없이 키우느라 미안했다. 말로는 다 못했지만 너희가 내 전부였다. 엄마로서 후회도 많았지만 그래도 너희 곁에 살아있어 참 행복했다. 그 유언장을 읽은 두 아들은 장례식 내내 말없이 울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형제 사이가 더 가까워졌다고 하더군요. 그 어머니는 재산을 남긴 게 아니라 마음을 유산으로 남기고 떠난 것이었습니다. 또 어떤 어르신은 아끼던 나무 탁자는 늘 차를 함께 마시던 아내에게 남기고 싶다고 짧게 적어두셨습니다. 별것 아닌 물건 하나지만 그 문장 하나가 남겨진 아내에게는 평생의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종종 유산이란 단어를 너무 무겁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산은 물려주는 재산이 아니라 남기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자필로 쓴 유언장도 날짜와 서명, 도장만 있으면 법적 효력이 충분합니다. 복잡한 서식도 변호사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종이 한 장에 내 마음을 또박또박 적는 것. 그게 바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마지막 준비입니다. 돈이 많아서 쓰는 게 유언장이 아니라 사랑이 남아 있어서 쓰는 게 유언장입니다. 마음을 남기는 유언장이 진짜 유산입니다. 우리 엄마는 돈이 없어서 유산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편지를 받고 나서 알았어요. 엄마는 사랑을 유산으로 남기고 떠난 거였다고요. 이건 제가 장례식장에서 직접 들었던 한 따님의 말입니다. 그 어머니는 시장에서 평생 생선 장사를 하시며 자식 둘을 혼자 키우셨습니다. 큰 재산은 없었습니다. 작은 월세방 하나, 낡은 라디오, 그리고 늘 끓여 드시던 보리차 주전자 하나. 그런데 그 어머니는 60대 중반부터 작은 노트에 조용히 이야기를 적기 시작하셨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고 그냥 본인의 마음을 풀어내듯 한 줄 한 줄 써내려가신 거죠. 그리고 83에 세상을 떠나신 날, 그 노트가 유언장이 되어 자식들 손에 전해졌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너희 어릴 때 겨울 새벽에 시장 데려갈 때마다 마음이 찢어졌다. 공부도 못 시켜서 미안하고 아버지 없이 커서 외로웠을 텐데 그 말 한번 제대로 못 해줘서 미안하다. 그래도 내가 너희 엄마라서 참 행복했다. 그날 이후 그 형제는 서로를 더 챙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유언장이 자식들 마음을 따뜻하게 감싼 겁니다. 또 기억나는 일이 있습니다. 70대 중반의 한 남성분이 나는 가진 것도 없고 글도 못 써서 유언장은 어렵다고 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다 친구의 장례식을 다녀오신 날, 그날 밤 바로 편지를 쓰셨다고 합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했다. 평생 말로는 잘 못했지만 마음은 한 번도 멀어진 적 없었다. 내가 떠난 뒤에도 너희는 서로를 꼭 챙겨주면 좋겠다. 그 한 장의 편지는 그가 세상을 떠난 뒤 가족이 가장 먼저 찾은 종이었고 지금도 서랍 안에서 가족의 마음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언장의 힘입니다. 말하지 못한 사랑, 풀지 못한 오해, 잊히지 않는 미안함, 그 모든 것이 글이 되는 순간 가장 깊고 오래 남는 유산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한다는 말을 미루고 고맙다는 말도 놓치고 미안하다는 말은 아예 꺼내지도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 마음을 떠나기 전에 한 번이라도 글로 남겨두는 것. 그건 재산보다 더 소중한 사람의 흔적, 인생의 마지막 문장이 됩니다. 유언장 쓰는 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변호사를 꼭 만나야 하나요? 공증 없으면 무효 아닌가요? 유언장 이야기를 꺼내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럴 때 저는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니요. 자필로, 손글씨로만 써도 충분한 유효성이 생깁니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전부 손글씨로 써야 합니다. 컴퓨터로 작성하거나 누군가에게 받아 적게 해선 안 됩니다. 본인의 글씨로 직접 써야 법적 효력이 인정됩니다. 둘째, 날짜를 반드시 써야 합니다. 2025년 4월 15일. 이렇게 정확한 날짜가 들어가야 작성 시점을 명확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름과 서명을 정확하게 적고 가능하면 도장까지 함께 남기세요. 평소 사용하던 이름이면 충분합니다. 홍길동, 박영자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넷째, 보관도 중요합니다. 집 안에 가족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곳 혹은 신뢰하는 사람에게 맡기세요. 유언장이라는 단어를 봉투 겉면에 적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 네 가지만 지키면 그 유언장은 법적으로도 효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글의 길이나 겉모습보다 그 안에 당신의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는 오늘 내 뜻을 남기기 위해 이 글을 씁니다. 가족들이 내 마음을 오해하지 않길 바라며 이런 문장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유롭게 적으시면 됩니다. 장례 방식, 유품 정리, 하고 싶은 말, 남기고 싶은 기억, 미안함, 고마움, 바람. 형식보다 중요한 건 내가 직접 남긴 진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유언장에 이렇게 단 한 줄만 남기셨습니다. 내 묘비엔 수고했다. 이제 쉰다라고 새겨다오. 그 짧은 한 문장에 그분의 유머와 따뜻함이 담겨 있었고 가족은 그 문장을 가장 먼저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유언장은 복잡한 서류가 아니라 당신의 마지막 인사, 마음을 쓰는 글입니다. 종이 한 장, 펜 하나. 지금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장 따뜻한 유산은 결국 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유언장을 잘못 쓰면 무효가 될까 걱정하는 분들에게 유언장을 쓰려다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괜히 잘못 써서 무효되면 어쩌죠? 내가 쓴 글이 법적으로 인정 안 되면 어떡하나요? 맞춤법도 자신 없고 글씨도 삐뚤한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법은 생각보다 상식을 따릅니다. 유언장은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진심이 담긴 글이고 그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문장입니다. 실제로 제가 알던 한 할머니는 학교 문턱도 못 밟으셨고 글자도 잘 모르셨습니다. 그런데 유언장을 꼭 남기고 싶다며 딸에게 말로 내용을 전하고 딸이 그 말을 받아 적은 뒤 마지막에 본인이 손으로 서명을 남기셨습니다. 글씨는 삐뚤고 맞춤법도 군데군데 틀렸습니다. 하지만 그 유언장은 가족 모두가 평생 간직하는 마음의 유산이 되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매년 생일마다 유언장을 조금씩 고쳐 쓰셨습니다. 올해는 이 말을 꼭 남기고 싶어서 하며 손주에 대한 바람, 아내에 대한 감사, 자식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한 줄씩 덧붙이셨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채워진 유언장은 그분이 떠난 뒤 가족에게 가장 소중한 삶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유언장은 한 번 쓰고 끝내는 문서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 마음을 조금씩 정리해가는 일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진을 찍고 편지를 쓰는 이유를 압니다. 그 순간의 감정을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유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살아있던 시간을 가장 조용히 그리고 가장 깊이 있게 남기는 글입니다. 글을 잘 못 써도 괜찮습니다. 맞춤법이 틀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안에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들을 향한 마음이 담겨 있느냐입니다. 그 마음이 있다면 그 어떤 서류보다도 더 깊이 남고 더 오래 기억됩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남길지 지금이 정리할 때입니다. 유언장을 쓸 때 가장 많이 망설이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이건 누구에게 남기고 저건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은 많은데 막상 손은 쉽게 안 움직입니다. 혹시라도 누가 서운해할까봐, 괜한 갈등이 생길까봐, 그래서 미루고 또 미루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장례 현장에서 목격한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유언장이 없어서 더 큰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식들끼리 조용히 이야기하다가 어느 순간 말이 엇갈리고 그건 아버지가 나한테 주신 거야. 무슨 소리, 그건 엄마가 나 주기로 했는데. 그렇게 오해가 시작되면 형제 사이도 가족 사이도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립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평소 사이 좋던 삼형제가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뒤 집 한 채와 통장, 아끼던 고서 몇 권이 남았습니다. 유언장은 없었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히 끝났지만 며칠 후부터 눈에 보이지 않던 서운함과 오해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큰형과 막내는 말다툼 끝에 법적 분쟁까지 가게 됐고 그 뒤로는 연락을 끊고 살더군요. 그 어르신은 분명 자식들이 다투는 걸 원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말로 남기지 못했고 글로도 남기지 않았기에 뜻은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할머니는 재산이라고 부를 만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작은 다이어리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을 적어두셨습니다. 노란 조끼는 큰딸에게 주고 싶다. 가을마다 엄마 생각이 나게 될 테니. 아버지가 남기고 가신 나무 파이프는 막내에게 주거라. 그 아이는 아버지를 가장 닮았다. 가족들은 물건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연에 울었습니다. 누구 하나 서운해하지 않았고 그 유언장은 그 가족을 감싸는 따뜻한 담요가 되어 주었습니다. 무엇을 남기느냐 보다 왜 그걸 남기고 싶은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내가 늘 쓰던 찻잔은 엄마를 닮았다고 말해준 둘째 딸에게 주고 싶다. 할아버지 시계는 손자가 대학에 가면 전해주길 바란다. 그 아이는 누구보다 성실했으니까. 어머니 묘지 옆에 내 자리를 마련해 두었다. 그 옆자리는 당신이 있었으면 한다. 이런 문장은 물건보다 큰 감정을 남깁니다. 기억이 담긴 물건은 분배가 아니라 마음의 자리를 마련해 주는 일입니다. 혹시 금전적인 부분도 있다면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 보세요. 내 통장에 남은 돈은 큰딸과 막내가 반반 나눠 쓰길 바란다. 보험금이 들어오면 장례비에 쓰고 남는 건 가족들이 상의해서 나누면 좋겠다. 이처럼 누구에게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순간 갈등은 줄고 유산 분배는 하나의 이해로 바뀌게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몸이 아프기 전, 글씨를 쓸 수 있을 때, 기억이 또렷할 때, 그때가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떠오르는 물건 하나가 있다면 그 마음을 지금 꺼내 적어보세요. 누구에게 무엇을 남긴다는 건 물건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사랑을 마무리하는 일입니다. 기억을 남기는 유언장이 갈등을 막아줍니다. 자식들은 재산보다도 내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 이건 제가 장례식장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진실입니다. 유산 분쟁이 생기는 이유는 정확한 금액 때문만은 아닙니다. 가장 큰 원인은 마음의 불확실함입니다. 어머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왜 형만 챙기셨던 걸까? 아버지는 누구에게 기대고 싶으셨던 걸까? 그 마음이 채 정리되지 않은 채 물건을 나누게 되면 작은 금액에도 감정이 요동치고 형제 사이가 틀어집니다. 하지만 유언장 안에 고인의 생각과 기억, 마음의 이유가 담겨 있다면 그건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유언장을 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입던 갈색 코트는 큰딸에게 주고 싶다. 그 아이는 언제나 나를 따뜻하게 안아줬다. 아끼던 붓은 둘째에게 남기고 싶다. 어릴 때 내 무릎 위에서 그림 그리던 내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다. 자식들은 물건보다 그 안에 담긴 말 한마디에 울었습니다. 엄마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셨구나. 아버지는 나를 기억하고 계셨구나. 이렇게 확인하는 순간 서운함보다 감사가 먼저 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형제 간의 다툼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울타리가 됩니다. 또 하나, 기억이 담긴 유언장은 남겨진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이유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제가 직접 만난 어떤 손주는 이런 유언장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내 웃는 얼굴을 보며 세상을 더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다. 힘들 때도 나를 웃게 해준 건 너였다. 고맙다. 사랑한다. 할머니는 너를 잊지 않을 거다. 그 손주는 지금도 그 편지를 액자에 넣어 책상 위에 두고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 글을 보면 다시 힘이 난다고 하더군요. 기억을 담은 유언장 한 줄이 누군가의 평생을 지켜주는 힘이 되는 순간입니다. 유산은 물건이 아닙니다. 사람과의 기억, 삶을 나눴던 시간, 말로 하지 못한 마음, 그것이 유언장 속에 담기면 가족은 서로를 더 따뜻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서운함이 아니라 사랑받았다는 기억이 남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갈등을 막고 남겨진 이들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유언장은 법보다 먼저 사람의 관계를 정리해주는 글입니다. 결국 유언장은 마음을 남기는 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참 많은 걸 남기고 떠납니다.
돈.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대부분은 잊히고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딱 한 줄, 손으로 적힌 짧은 글귀 하나는 10년이 지나도 마음에 남습니다. 사랑했다. 미안했다. 고마웠다. 잘 살아라. 그 짧은 문장이 남겨진 이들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장례식장에서 봐온 유족 중 가장 오래 울었던 분은 가장 많은 재산을 물려받은 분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그 말 한마디를 못 들었다며 아쉬워하던 분이었습니다. 사람은 결국 말로 남긴 사랑보다 글로 남긴 진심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그래서 유언장은 죽음을 준비하는 글이 아니라 남은 이들의 마음을 지켜주는 마지막 편지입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을 막고 가족 간의 오해를 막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는 단 하나의 문장, 그게 바로 유언장이 가진 힘입니다. 법적인 용어나 형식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살아온 시간과 그 안에 담긴 진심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 남기고 싶은 말, 내 마음 속에 묻어둔 사랑이 있다면 그걸 천천히 적어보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지켜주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마음 속에 한 사람만 떠오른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유언장을 쓰기 위해 거창한 재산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복잡한 형식도 어려운 문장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건 오직 하나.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 남아있는 한 사람입니다. 쓰는 방법도 단순합니다. 손글씨로 날짜를 쓰고 이름과 서명을 남기고 어디 있는지 가족이 알 수 있게 보관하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장래 이렇게 하고 싶다. 이 물건은 누구에게 남기고 싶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잊지 말아다오. 이런 문장 한 줄만 있어도 그건 이미 누군가에게 평생의 위로가 됩니다. 사람은 언젠가 떠납니다. 하지만 사랑은 남습니다. 떠난 후에야 남기는 말보다 살아있는 지금 전하는 진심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가족을 지키고 관계를 지키고 우리의 마지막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유언장은 당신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조용히 알려주는 인생의 마지막 시 한 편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지막 말이 누군가의 평생을 지켜주는 문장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며 가슴 한편이 조용히 울컥하셨다면 그건 아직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는 뜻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남아있다면 유언장을 쓰기에 이른 나이라는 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마지막 마음을 정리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일 수 있습니다. 떠나는 준비가 아니라 사랑을 남기는 준비. 그 한 장의 글로 당신의 인생은 더 깊어지고 누군가의 인생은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남긴 말이 누군가에겐 평생을 지켜주는 문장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따뜻한 응원을 전해주세요. 공감필름은 당신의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